안녕하세요. 뭘 봐. 이 영상을 트셨다는 거는 일본 워킹홀리데이에 붙으셨거나 아니면은 신청하실 예정이시거나 그냥 궁금하시거나 혹은 일본 유학을 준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신 거겠죠? 남들이 집 구하던 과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집을 구한 과정 함께 보도록 합시다. 일단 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제가 제일 먼저 원했던 집의 조건은 이렇습니다. 일단 야마노테선을 원했는데 이유는 제가 시부야랑 하라주쿠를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이케부랑 아키바까지 되게 좋아해가지고 걔네가 전부 야마노테선인데 그러면은 야마노테선에 살면은 걔네를 환승 없이 싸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분리형 원룸을 원해서 원케이 집을 찾아봤고요. 그리고 야칭이랑 관리비는 합쳐서 십만 원 이하, 독립형 세면대랑 비데가 있기를 바랬고 층은 삼 층 이상, 철근 콘크리트에 역까지는 걸어서 십일 분 이내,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집을 원했어요. 그리고 삼, 사 층이면 뭐 엘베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고 앞뒤 옆 대각선에 이자카야랑 라멘집이 없는 곳이었으면 좋겠었어요. 근데 이것 빼고 전부 맘에 들면은 받아들이고 바퀴야 겁나 쳐놓고 살 생각이 있었어요. 시키킹이랑 레이킹은 별로 상관이 없었어요. 시키킹이야 뭐 보증금이니까 퇴거시 내야 할 돈만 빠져나가서 다시 돌아올 거고, 레이킹은 아깝기야 뒤지게 아깝지만 정말 맘에 쏙 드는 집인데 레이킹 있다고 계약 안 하지는 않을 거라 시키레이에 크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일단 소라우쟁이랑 라피썸즈의 문의를 남겨봤는데요. 이것저것 많은 매물을 가져다 주셨는데 딱히 그렇게 마음에 드는 애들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집을 더 보는 과정에서 원하는 집 조건이 바뀌었었는데요. 두루뭉술하게 야마노테센을 원하다가 조금 더 살고 싶은 역을 좁혔어요. 요요기부터 메지로, 이케부 한 요런 라인. 그리고 십만 원 이하가 아니라 아무리 그래도 올해 백만 원은 못 낼 것 같아가지고 합쳐서 구만 원 이하 바꿨고, 그리고 독립형 세면대랑 비데는 제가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야칭에 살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살 수는 있는데 찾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일단 뺐습니다. 갖고 아 그리고 제가 여기다 안 썼던 게 있는데 일단은 선로 없는 곳, 그리고 저는 이십 제곱미터 이상인 곳으로 일단은 봤어요. 그리고 삼, 사 층이면 엘베 없어도 오케이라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엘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뺐습니다. 그리고 얘도 뺐어요. 어, 살 생각 없어? 절대 안 돼. 그리고 집 앞에 마주보는 고층집이 없는 집, 그리고 대로변이 아닌 집. 차들 너무 많이 지나가면은 너무 시끄럽고 베란다 문도 못 열고 있으니까 이것도 안 되고, 그리고 택배 박스가 있는 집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택배 박스 있는 집, 그리고 좀 노후되지 않은 동네 이기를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바뀐 부분들이 있죠.
그러다 아주루에서 운명의 집을 발견합니다. 아씨, 여기 완전 내 집인데. 메일 주소를 남기라고?
오케이. 아, 이제 연락 주겠지? 왜? 어, 어라.
지혜님 들리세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설명 한번 드리려고.
그 혹시 거기가 워홀 비자에 조금 까다롭다고 하셨는데 입주 심사 통과될 확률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아, 아, 그게 그 까다로운 게 아니라요.
네. 네.
그 고객님은 안 그러실 거라 좀 믿습니다만 <laughs> 그 요즘 그 워킹홀리데이 오신 분들을 그래서 입주 신청을 한 뒤에 취소하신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이제 입주 신청하신 다음에 갑자기 도중에 캔슬 같은 걸 하면은 더 이상 고객님 안 받고 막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런 건 진행하는 건 괜찮으신 거죠, 고객님?
아, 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네.
다행입니다. 그리고 방 이 입주는 이 칠월 이십, 이십일 일부터 입주 가능한 방이고요.
네네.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제 이 방이 문제 없으셔서 이제 진행하시게 하신다고 하시면은 요거 그냥 쫙 다 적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특정 활동, 워킹홀리데이, 이거 성함 뭐 이런 거, 전화번호, 다음 서류 관련된 내용이 적혀져 있는데 그 요거 막 이것저것 다 적어주신 게 많습니다. 그냥 필요한 정보는 여권 첫 페이지 사진,
네.
비자 사진 요거 두 개만 첨부해 주시면 되세요.
화상 미팅에서 안내해주신 대로 입주 신청서를 쓰고 며칠 뒤에 국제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여기서 깨달았죠. 아, 올 게 왔구나. 보증회사구만. 아, 씨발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하면서 받았죠. 그러니까 몇 가지를 형식적으로 질문을 하셨는데 일단 간단한 본인 확인이랑 그리고 건물명이랑 호실 확인, 그리고 월세 얼마 얼마 엔인데 맞으십니까? 하고 물어보시고, 그리고 혼자 입주하실 거냐? 저는 네 라고 했고요. 여기가 이 인 입주 가능한 건물이었는데 솔직히 이런 코딱지만한 데서 이 인이 어떻게 살까 싶어요. 어쨌든 대부분 여기 건물 다 자취하시는 분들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반려동물 데려올 생각 있냐? 없다고 했고요. 여기가 아마 반려동물은 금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입주 날짜 확인, 그리고 일 년 뒤에 귀국할 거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워홀로 와서 일하다가 막 취업 비자 받아가지고 조금 더 연장해서 살고 막 그럴 계획 있으신 분들이어도 어, 아니요 없습니다 라고 그냥 말하시면 돼요. 저도 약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떻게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취업 비자를 취득을 해서 막 얼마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긴 했는데 그렇게 구구절절하게 말 안 해도 되고 그냥 아니요 없습니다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본어 자격증 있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제이엘피티 엔쓰리 있죠? 엔쓰리 있다고 그냥 말을 했습니다. 입주 신청서에 적은 부모님 연락처로도 연락을 드릴 건데 부모님도 알고 계시냐? 라고 물어보셔서 아, 네, 말씀은 드렸는데 아마 까먹으셨을 수도 있어서 전화 끊자마자 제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전화 올 거라고 말 좀 해도 될까요? 하니까 아, 네, 그러면은 한 끊고 오 분 뒤에 전화 드릴게요 하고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고서 마지막에 즐거운 일본 생활 보내시라고 하고 끊으셨는데 그냥 매뉴얼대로 멘트 하신 거겠지만 <laughs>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저도 끊고 엄마한테 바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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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말했던 보증회사에서 전화 갈 거야 하면서 개호들갑을 떨었는데 엄마는 그냥 응 알았어 해가지고 좀 머쓱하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통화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뭐 물어봤어? 하니까 부모님 맞냐? 그럼 비상연락처로 등록해두겠다. 끝. 이제 오너 심사만 기다리면 되는 그런 단계죠. 심사 합격! 예이! 그렇게 심사 합격되고 청구서도 같이 날라와가지고 이제 초기 비용을 송금을 해야 돼요.
초기 비용 송금은 다들 많이들 사용하시는 모인으로 했습니다. 어플을 안 깔아도 송금은 가능한데 저는 그냥 어플을 깔았고 회원가입해주고 부동산에서 보내준 정보들 전부 기입하고 마지막에 받는 분의 정보가 정확한지 잘 확인해주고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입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러고 나서 모인에서 보내준 계좌로 입금을 하면 돼요.
초기 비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시키킹 레이킹이 없고 제가 칠월 한 이십일일에 입주였는데 이십일일부터 마지막 날까지 분의 집세도 같이 포함된 가격이었는데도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계약 개시일인데 비행기는 아직 안 끄셨고요?
아, 네. 안 그래도 여쭤보고 끊으려는 게 몇 시까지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아, 열쇠를 관리하는 회사에 직접 가셔서 받으셔야 돼가지고 예.
전에 영업시간을 알려주셨는데 그 안에 아무 때나 가면 되나요?
십육 시 전까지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아, 네. 그러면 제가 정하고 말씀을 드리는 건가요?
예.
정해주시는 게 아니라? 언제 오시라는 거.
고객님이, 예, 고객님이 날짜에, 고객님 시간대에 맞춰서 그 저희 쪽에서 준비를 해야죠.
응. 알겠습니다.
하시면은 저희 쪽에서 저희 쪽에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기 수도가스 신청도 해야 되니까요.
네. 네. 그래서 집 계약 타임라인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제가 오월 이일에 입주 신청서를 넣었고 그런데 한 오월 오일까지 일본 골든위크로 보증회사가 휴무였어요. 그래서 한 오월 칠일쯤에 보증회사랑 통화를 하고 오월 십삼일에 입주심사가 통과가 됩니다. 오월 삼십일에 계약서 작성하고 청구서 도착해서 초기 비용 송금을 했답니다. 딱 한 달 정도 걸렸네요. 골든위크가 안 껴있었으면 조금 더 일찍 끝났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 번에 입주심사도 통과되고 잘 됐습니다. 예. 다음 비디오에서는 제 짜잘한 출국 준비들과 중고가전 삼 종 세트 보실 수 있습니다. 잘 부탁드려요.